당신은 당신이고 나는 나이다. 타인에게 영향받지 않고 홀로 서는 지혜. 남편이 밉습니다. 애도 아니고 생각 없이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힘듭니다. 시어머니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에 화가 납니다. 아내의 잔소리에 가슴이 답답합니다. 사고방식이 저랑 너무 달라요. 상담을 하다 보면 나와 다른 상대로 인해 화가 나고 상처받은 마음을 많이 토로하십니다. 저 또한 나와 다른 관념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거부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는 모두 다르게 태어났고 다른 환경에서 자랐으며 다른 경험을 해왔습니다. 우리의 사고방식과 표현방식이 다른 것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 대한 거부감이 어느새 분노와 상처로 변하는 것은 상대방이 내 생각대로 움직여 주었으면 좋겠다는 비현실적인 기대에서 출발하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귀감이 될 만한 시가 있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I do my thing and you do your thing. 나는 나의 일을 하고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한다. I'm not in this world to live up your expectation. 나는 당신의 기대에 맞춰 살기 위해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니고 And you are not in this world to live up to mine. 당신도 내 기대에 맞추어 살려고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니다. You are you, I am I. 당신은 당신이고 나는 나이다. And if by chance we find each other, it's beautiful. 그러다 우연히 서로 만난다면 그것은 아름다운 일. If not, it can't be helped. 만약 그렇지 않다 해도 어쩔 수 없는 일. 프리츠 펄스의 게슈탈트 기도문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각자가 그들답게 살 권리를 너무 많이 침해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뜻에 맞추는 것을 사랑이라고 믿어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진정한 관계는 각자의 영역을 존중해주는 것에서 시작인 것 같습니다. 타인이 내 뜻대로 행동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기대를 내려놓고 그가 그의 길을 가는 것에 대해 관여하지 않고 내가 나의 길을 가는 것에 대해 주저없는, 그러다 뜻이 맞는 어떤 날 마음껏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샘 TV였습니다.